일일팔팔이요. 얘 두 수열이 이렇게 정의될 때 얘 값을 구하시오. 그럼 얘는 <clears throat> 이게 부분 분수로 나눠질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. 그럼 얘는 이렇게 일단 표시를 해보면 ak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ak 플러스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나눠준다. 그럼 얘랑 얘 뺀 거의 차가 뭐야? 그럼 n 플러스 얘는 a n 플러스 이에서 a n 플러스 일을 하면 얘가 a n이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얘에서 빼면 얘가 an분의 일, ak분의 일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요. 근데 얘는 원래 분모에 에이케이가 있잖아. 그래서 ak 이렇게 서로 약분이 된다. 그래서 결국 얘는 시그마 k는 일, 팔일 때 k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ak 플러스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수열이 써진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음, 얘 식을 음, 그냥 나열해서 풀면 팔밖에 안 되니까 풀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럼 얘는 어떻게 되지? 일을 넣으면요, a 삼, a 아니구나, 이구나, 미안. a 이분의 일 마이너스 a 삼분의 일 더하기 이를 넣으면 a 삼분의 일 마이너스 a 사분의 일 더하기 삼을 넣으면 a 사분의 일 마이너스 a 오분의 일 이렇게 되네. 그럼 이렇게 지워지네. 그러니까 결국 쭉 해서 마지막에 a 십분의 일 마이너스 얘와 맨 앞에 있는 얘가 살아남겠다. 그래서 결국에는 a 이분의 일 마이너스 a 십분의 일을 구하시오 라는 거와 똑같다. 그럼 에이 이는 일이니까 얘는 일 마이너스 에이 십을 구해야죠. 에이 십은 어떻게 구해요? 에이 십은 에이 십, A 음, 팔 플러스 에이 구 이렇게 나오네. 어, 얘, 얘 어떻게 구하지? 하나하나 써야 되는 거야? 그러면 에이 구는 <clears throat> 에이 칠 더하기 A 아니 팔 이렇게 되고요. 에이 팔은 에이 육 더하기 에이 칠, 에이 칠은 A 몇이지? 에이 오 더하기 에이 육, 에이 육은 에이 사 더하기 에이 오, 에이 오는 에이 와, 왜 이렇게 어려워. A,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사, 에이 사는 A 거의 끝이 보인다. 이 더하기 에이 삼, 에이 이, 삼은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이렇게 되니까 결국 에이 십은 에이 십은 에이 구, 에이 팔을 더하는 거라서 이걸 다 거꾸로 구해줘야 되네. 어, 언제 다 구해? 얘는 이다. 그러면 얘는 삼이다. 얘는 삼은 뭐지? 둘 더하면 오다. 육은 둘 더하면 팔, 칠은 둘 더하면 십삼, 팔은 둘 더하면 이십일, 구는 둘 더하면 삼십사 이렇게 되네요. 그래서 에이 십은 둘 더하면 오십오, 오십오다. 그럼 오십오분의 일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럼 얘는 오십오분의 오십사. 네, 이런 식으로 구하시면 되겠네요. 이게 수가 몇 개 안 나와서 이렇게 그냥 써서 구하는 건데, 음, 음, 길면 공식이 아마 나올 거예요. 네, 그래서 이건 부분수로 나눠서 푸는 문제다.